잠깐 묵상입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던 시점, 반대 세력의 저항은 거의 발악에 가까운 수준으로 치닫습니다. 처음에는 회유를 시도하던 그들이 마침내 전략을 바꿉니다. 그들이 최후로 택한 방해 공작은 바로 거짓 루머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꾀하고 있고 느헤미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 한다. 예언자들을 사주하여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왕으로 선포하게 했다. 그들의 계산은 분명했습니다. 물리적으로 제압할 수 없다면 사람들의 인식을 조작함으로 느헤미야를 무너뜨리자는 것이었습니다. 악의적 루머를 통한 사회적 암살, 그것이 그들이 생각해낸 마지막 카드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곧장 반박하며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힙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이상 대응하지 않습니다. 사태 수습을 위해 사람들의 입과 눈과 귀를 틀어막으려 하지도 않았고 소문을 쫓아 해명하고 수습하러 다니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상황 자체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거짓에 휘말리고 거짓에 일일이 대응하느라 본래의 사명을 손에서 놓아버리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반대 세력의 전략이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사람들의 말과 시선을 통제하려 애쓰기보다 자신의 손과 마음을 다잡는 데 집중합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는 일에 다시 초점을 맞춥니다. 하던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벽 공사를 단 52일 만에 완공합니다. 그 결과 전세는 역전됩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느헤미야라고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거짓과 악의가 자신을 에워쌀 때 낙심하고 속이 상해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 그만두고 페르시아로 돌아가 마음 편히 살고 싶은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별의별 생각 속에 밤잠도 많이 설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은 손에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한 손으로 다시 도면을 펼쳤고 동료들을 다독였습니다. 기도하던 두 손에 흙을 묻혔고 흙 묻은 손으로 다시 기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자신의 손을 붙들고 있다는 것을 믿었고 그래서 자신의 손을 계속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의 손에 하나님의 선한 손을 포개어 주셨습니다. 잠깐 묵상이었습니다.